안녕하세요. 송악현대서비스 이주영기능장입니다. 방금 전에 견인 입고가 됐어요. 스타리아 디젤 차량입니다. 견인 기사분 말씀으로는 경고등 점등 증상으로 견인 입고가 됐고 출력 부족 현상까지 동반했다고 합니다. 자, 시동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경고등이 점등이 되는지. 아, 후측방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전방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차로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또 있을까요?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경고 문구로 봐서는 에이다스 관련 예상이 되는데 진단기를 연결해 봐야겠죠. 브이디씨, 통합 경고등, 그리고 주차 브레이크 경고등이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 킬로미터. 가속을 좀 해볼까요? 아, 그러네요. 제가 지금 풀 악셀을, 풀 악셀을 하고 있는데 알피엠은 천이백 정도. 그리고 계속 경고 문구는 변화가 있습니다. 엔진 경고등이 없는데 브이디씨 관련 경고등 때문에 출력 제한이 지금 걸린 걸까요? 고민하지 말고 불필요한 시간 낭비하지 않고 진단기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촬영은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단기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스타리아 디젤 이 점 이 알 엔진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이만 삼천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고장 코드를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고등이 엔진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고, 그리고, 어, 에이다스 관련해서 점등이 되어 있으니 powertrain하고 샤시만 선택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아, 기존의 악셀 페달 연관성이 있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아직까지 고객님하고 자세한 통화는 하지 않았는데 점검 후에 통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진 쪽에 고장 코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동 제어, 전방 카메라, 후측방 레이더. 자, 고장 코드 볼게요. 엔진 시스템 쪽 P 이일이칠공공 엑셀 포지션 센서 APS 이 회로 신호값 낮음. 악셀 포지션 센서에는 센서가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죠. 그리고 엔진 쪽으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P 이일삼팔공공 엑셀 포지션 센서 회로 비동기. ABS C 일육일삼팔육 EMS CAN 신호 이상, 그리고 전방 카메라 C 일육일삼팔육 EMS CAN 신호 이상, 그리고 C 일육사이팔육 브레이크 CAN 신호 이상, 전방 카메라 C 일삼육공팔일 ESP 토크 제어 안됨, 측방 레이더 C 일육구삼팔일 ESC 신호 이상, 측방 레이더 C 일육사 D 팔십칠 local CAN 신호 안 나옴. 자, 마킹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엔진 쪽 문제죠. 늘 설명을 드립니다. 하위에 있는 것들은 엔진만 해결되면 모두 없어질 고장 코드예요. 아, 요거는 과거형 고장 코드인데 현재 이 고장 코드는 엔진 관련 엔진 시스템 수리 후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단순 과거형 고장 코드인지 현재 상황이 local CAN 신호가 안 나옴이 왜 고장 코드가 같이 존재하고 있는지는 좀 점검이 좀 필요할 것 같고, 현 상황하고는 좀 안 맞는 고장 코드입니다. 어쨌든 엔진 관련해서 악셀 포지션 센서 단품이 됐든 회로가 됐든 문제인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는 이슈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으네요. 고객님 상담을 하기 전에 센서 데이터 어떻게 비동기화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을 듯 해요. 어, 잘못하면 현 증상이 없어질 수도 음, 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악셀 포지션 센서를 한번 교환했다고 하니 더더욱 그렇습니다. 센서 데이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악셀 포지션 센서 개도량이 영 퍼센트, 악셀 페달 밟지 않았고요. 네, 악셀 페달이 이상이 있다 확인이 됩니다. 어, 제가 넘어갔나요? 어, 좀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아, 여기 있었네요. 그리고 엔진 알피엠 정도 볼까요? 검색하겠습니다. 네, 필요한 센서 데이터는 다 불러드린 것 같아요.
자, 아, 그렇습니다. 원인이 딱 나오네요. 어떤 원인인지 아시겠습니까? 음, 이렇게 됐네요. 자, 우선 정지를 하고요. 음, 마킹을 해 보겠습니다. 엑셀 포지션 센서는 지금 현재 영 퍼센트예요. 악셀 페달을 전혀 밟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회전수가 지금 얼마입니까? 천이백이에요. 조금 천이백 뭐 이라고 나왔네요. 그런데 엑셀 페달 안 밟았죠? 예, off입니다. 그런데 엑셀 페달이 이상이 있다. 원. 엑셀 페달 센서 일 전압은 영 점 칠삼. 네, 맞아요. 영 점 칠삼. 그런데 이 번 전압이 영 볼트 나오면 안 됩니다. 왜 그런지는 아시죠? 영 볼트 나오면 안 되고요. 영 점 칠삼에 이분의 일 정도, 반 정도 값이 나와야 합니다. 영 점 칠삼에 이분의 일 값 정도. 근데 현재 영 볼트예요. 당연하게 이씨유는 limp mode 진입하죠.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악셀 페달에서 오신호가 나온다. 악셀 페달 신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급가속이라든가 급출발이라든가 에이다스가 작동될 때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데이터거든요. 아, 그런데 이게 엑셀 페달은 이미 교환이 됐단 말이죠. 엑셀 페달의 문제인지 아니면 와이어링의 문제인지 아니면 엔진 이씨유의 문제인지를 아, 구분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확실한 데이터는 나왔어요. 확실한 데이터는 나왔으니까 뭐 수리를 진행할 건데, 음, 일 번과 이 번 영 점 칠삼, 지금은 영 볼트. 점검을 진행할 텐데, 어, 그 점검 과정 그리고 결과, 원인 부품은 당연합니다만 저희 채널 멤버십 회원 하이테크 정비사 레벨 이 영상 목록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구독자분들께서 가끔 불만 어린 댓글을, 영상을 시청하시고 댓글을 작성을 해주시는데 관심은 감사합니다. 관심은 감사하지만 현 제가 운영하는 현 채널은 회원님들 위주로 운영이 되는 채널이에요. 그리고 현 영상은 현재 제가 근무하고 있는 송악현대 서비스의 영업 차원에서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정비사분들을 위한 영상은 회원 전용 영상 목록에서 보시면 되세요. 이 점 참고하시고 감정적인 댓글은 좀 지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검 시작하겠고요. 추후 영상은 하이테크 정비사 레벨 이 영상 목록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악셀 포지션 센서 일 번입니다. 현재가 문제가 되는 이 번, 구십사 번, 십이 번, 칠십사 번이네요. 이씨유로 입력되는 신번호입니다. 최초의 악셀 포지션 센서는 교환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커넥터가 쪽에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ECU 쪽에 세 개. 네, 다음 날입니다. 아직 주위는 좀 어두워요.
지금 시간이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사십 분쯤 됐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시간쯤 되면 출근을 합니다. 하고 그대로 차를 주차를 해놨어요. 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간 시에 틀림없이 현상이 일어난다고 어, 말씀하셨어요, 고객님께서. 자, 시동하겠습니다. 아, 괜찮네요. 다행히 괜찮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 분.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어젠 십오 일이었었고요.
안전운전하세요.
아, 확실하게 내일 아침에, 내일 오전에도 오늘과 동일하게 냉간시 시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십육 도인데 어제는 뭐 여지없이 최초 시동, 견인 후죠. 견인 후에 시동을 하니까 각종 경고등과 경고 문구가 확인이 됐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괜찮습니다. 괜찮을 듯한데 확실한 검증을 위해서 내일 오전에도 거의 동일한 시간에 동일하게 최초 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날 아침입니다. 안개가 오늘 심합니다. 거의 비슷한 시간일 텐데 어제와 한 일, 이 분 정도 늦은 것 같아요. 음, 안개가 좀 심하다 보니 조심해서 출근을 했습니다. 자, 어제 시동 출근하자마자 어, 시동을 해서 특별히 문제 없는 게 확인이 됐죠. 그대로 시동만 하고 하루 종일, 어제 하루 종일 주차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시동을 해볼게요. 오늘 시동하고 특별히 문제 없고 하면 오후에 시운전 좀 하고 좀 가혹하게 시운전 좀 해보고 시운전 결과가 이상이 없다고 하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하도록 할게요. 어젠 사십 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어제보다 온도가 조금 낮습니다. 어제 십육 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일 도 정도. 안개가 끼어서 그런가요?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예, 예, 사십일 분.
안전운전하세요.
예, 문제 없어요. 이종기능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